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이렌입니다. 탈모는 남녀노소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데요. 유전적인 원인부터 과도한 스트레스, 불규칙적인 생활습관 등 많은 원인이 있습니다. 탈모가 진행되면 탈모의 진행을 늦추는 약물치료 등을 할 수는 있지만 모발이 빠진 곳에 다시 모발이 자라게 하는 방법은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탈모를 커버할 수 있는 모발이식, 가발, 흑채 등의 방법을 예전에는 많이 활용을 했는데 최근에는 두피 문신을 찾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두피 문신이란 니들을 사용하여 두피 전용 색소를 한 개의 점으로 찍어내는 점묘기법의 방식으로 모근의 형상을 만들어주며 발모 효과를 주어 실제 머리숱이 많아 보일 수 있도록 구현해주는 기술로 현재 반영구 화장과 문신 분야에서 국내뿐만이 아닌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혁신적이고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두피 문신의 종류로는 머리의 전체적인 부분을 커버하는 민머리 두피 문신, 정수리에 비어있는 두피를 커버하고 머리숱이 풍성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정수리 두피 문신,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가르마를 채워서 자연스러운 가르마를 연출하는 가르마 두피 문신, 헤어라인을 얼굴형에 맞게 어울리는 라인으로 예쁘고 깔끔하게 연출해주는 헤어라인 두피 문신 등이 있습니다. 두피 문신은 모발 이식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금액에 진행이 가능하며 통증이 적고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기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요. 아무래도 니들을 사용하여 색소를 안착시키는 문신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라는 곳을 알아보고 믿을 수 있는 곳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이렌과 함께 예뻐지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